무식한 더불어 공산당과 그 지지 세력들, 이들이 주로 하는 것 중 하나가 반미고 반일이며 미군 철수다. 반대로 이들이 바로 친중이고 친북 친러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다. 왜 무식하다고 하는지 아마도 이들은 해골 속에 라면 사리나 당면 사리만 그득해서 모를 것이다. 반미하고 미군 철수를 외치고 있는 이들이 결국 일본을 군사 대국과 경제 대국을 만드는 1등 공신들이라는 것이지. 예를 들어볼까? 2차 대전 패망 후 일본은 경제가 그리 넉넉하지 못했다. 그런 차에 구소련과 중공 북한이 일본을 지금의 경제대국으로 만든 1등 공신이기 때문이다. 한국 전쟁으로 돈을 가장 많이 번 국가 중 하나가 일본이니까. 전쟁 물자를 생산해서 한국으로 보내려면 시간과 돈이 무지 드는데 그 생산 공장이 일본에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그렇다. 참전국들이 일본의 생산기지를 두고 전쟁 물자를 만들어 한국으로 보내니 시간과 돈이 얼마나 절약이 되었겠어? 반대로 일본은 공장이 풀로 돌아가게 되었겠지. 결국은 북한과 중공소련이 지금의 경제대국 일본을 만들어 준 거나 진배없지? 자, 그럼 대한민국에서 미군이 철수하면 또 어떻게 될까? 북한과 러시아 중공을 견제하기 위해 모든 물자는 일본에 자리 잡겠지? 또 미군이 빠진 자리에 중공 애들 넘치겠지? 반대로 대한민국이 보유한 달러는 물밀듯이 빠져나가고 대한민국 경제는 지금의 동남아 국가 수준으로 하락하는 것은 불 보듯 뻔하게 보이지. 제대로 경제를 공부했다면 지금 반미 반일하는 더불어 공산당과 그 지지층은 대한민국이 망하는 것은 염두에 두고 있지 않다는 것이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미군이 철수하는 순간 그냥 나락으로 간다. 해외여행 꿈도 꿀 생각 마라. 달러 있어? 러시아가 그냥 석유며 가스며 그냥 줄까? 얘네 더불어 공산당과 그들을 지지하는 애들의 대가리 속에 당면이나 라면 사리만 채워져 있을 거라는 게 이제 실감나나? 북한이 달러 많아? 없으니 지금의 거짓골로 주민들 힘들게 하는 거 아니겠어? 권력 쥔 놈들과 그 주변 패거리들만 잘 처먹고 잘 사는 게 안 보여? 눈깔이 해태라 그런가? 귀로는 안 들려? 눈 없어? 귀 없어? 한국은 세계 최고의 인터넷 강국인데 그런 정보 하나 못 보고 못 듣는 그런 눈과 귀로 뭘 하냐? 더불어 공산당에 딸랑거리며 공천권 얻을 궁리하냐?